담배처럼 피우는 비타민을 아십니까? 십 대 청소년들 사이에선 벌써 수년째 가짜 담배로 통하는 제품인데 다음 달부터 뒤늦게 의약외품으로 지정되지만 엇나간 유행은 번질 만큼 번진 상황입니다. 채효진 기자입니다.
막대를 깊이 빨아들이자 빨간불이 들어옵니다. 코와 입으로 하얀 연기까지 뿜어져 나옵니다. 맛, 향, 모양까지 전자담배와 비슷한 이 막대의 정체는 뭘까요? 학생들 사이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비타스틱이라고 혹시 들어본 친구?
저요! 전자담배 식인데 누르면서 빨으면
이 중에 해본 사람도 있대요.
친구가 계속 막 비타스틱 피재요.
담배 맞아!
비타스틱으로 잘 알려진 피우는 비타민. 약국과 인터넷에서 쉽게 구할 수 있어 십 대 청소년들에게 가짜 담배, 허세 담배로 통하는 제품입니다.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방송으로 접한 뒤 직접 피워본 학생들이 적지 않습니다.
빨아봤어요. 레몬향이랑 로네이드. 아이스 그런 거 있잖아. 그 껌, 그, 그 맛 나는 거 알아요.
피우는 비타민이 청소년 흡연을 조장하는 것도 문제지만 성분과 안전성에 대한 검증 없이 일반 공산품으로 분류돼 부작용 우려가 심각합니다.
안전관리가 필요한 공산품을 지정해서 관리를 하는 부처고요. 식약처에서 관리를 안, 안 하는 그냥 일반 공산품이라고 해서 그거 저희가 다 관리를 하는 게 아니에요.
식약처는 다음 달부터 비타스틱류 제품을 의약 외품으로 지정하고 검사를 거쳐 허가받은 제품만 판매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오천 개 넘는 약국에서 유통되는 등 유행이 퍼질 대로 퍼져 뒷북 대응에 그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채효진입니다.